안녕하세요. Sunny 영어 동화 활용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My Friends. 작가가 Taro Gomi, 일본 작가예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죠. 그래서 일본어로도 작품이 많고 또 영어로도 번역된 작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한국어로 번역돼서 저희 엄마들, 저희 어머니들, 아이들 읽고 있는 책도 많아요. 어머님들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책 준비했어요. My Friends는요. 일단 안에 잠깐 보시면요. I learned to walk from my friend the cat. I learned to jump from my friend the dog. 자, 이렇게 두 페이지 읽어보시면요. I learned to walk from my friend the cat. 이렇게 똑같은 문형이 반복이 돼요. 이렇게 똑같은 문형이 반복되는 것을 pattern practice라고 하는데 My Friends는요. Pattern practice 하기에도 좋은 책이에요. Pattern book의 장점은 똑같은 문형이 반복되기 때문에 조금만 익숙해지면 책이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이게 단어만 쏙쏙 달라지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기 좋은 책이에요. 그리고 이 Taro Gomi의 이 My Friends는 pattern book이면서도 그림이 이야기를 하고 또 이렇게 계속 책장을 넘기다 보면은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지만 또 그 내용 내용 하나하나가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장점이 pattern book이면서도 storybook적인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습니다. 이 책을 읽어주기 전에 먼저 이 책에 나오는 것들 몇 가지만 아이들한테 알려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보면 I learn to walk from my friend the cat. 그래서 동사와 명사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바꿔가면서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왔던 동물들 먼저 명사들. 자, 이건 뭐야? 고양이, 고양이, cat, cat, cat. 이건 뭐야? Dog. 아, 여기는 뭐가 있나? 아이고, 개미가 있네. ant, ant, ant. 그래서 여기에 나왔던 그런 사물들, 명사들을 먼저 몇 가지를 같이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세요. 아이들한테 알려주세요. 그리고 단어까지 할 수 있으면 좋아요. 단어는 기본적인 파닉스 되는 단어들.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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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고양이도 나왔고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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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 Dog도 나오고요. 마마마마 monkey. Monkey도 나왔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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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t. 그래. 그런 식으로 여기 나왔던 동물 이름이나 사람 이름 그리고 이 사물 이름을 먼저 알려주시고요. 또 가능하면 두 번째는 기본 단어들 글자로 문자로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이게 되는 친구들은 아, 이 정도 사물인지는 우리 아이는 돼요. 그런 친구들은 여기 나오는 동사들을 알려주세요. I learn to walk.
자, action verb, 동사들은 이렇게 행동하면서 그래야 이제 아이들이 재밌고 또 기억도 잘하니까요. I learned to run! 달리다. I learned to jump! 이런 식으로 동사들을 먼저 알려주세요. 첫 번째, 사물인지 동물 이름 알려주시고요. 그게 되는 친구들은 동사를 몇 가지 알려주세요. 책에 나오는 거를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 요 정도만 이렇게 몇 개만 해서 욕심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접근을 하세요. 자, 이제 이 책에 나오는 사물들 몇 가지 알고요. 동사들도 이제 몇 가지 알았어요. 그럼 이제 책 읽기 들어갈게요. 커버 보시면요. My friends. 항상 말씀드리지만 커버 먼저 읽으라고 말씀드렸죠. 요 책은 요렇게 피면은 첫 번째 페이지가 요게 한 장으로 연결이 돼요. My friend. 그래서 아이하고 한국말로 여기 누가 있네? 친구야. 이러면서 아이들하고 너는 어떤 친구가 있어? 네 친구 누구누구는 어때? 걔가 왜 좋아? 그 아이는 어떤 점이 너를 재밌게 해줘? 그럼 너는 어떤 친구야? 하고 아이하고 커버 페이지를 보면서 한국말로 많이 이야기를 나누세요. 자, 그리고 책을 넘기는 거예요. My friends. 자, 그림 이렇게 오늘 이 책에서 나올 이야기들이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I learned to walk from my friend the cat. 나는 고양이한테 걷는 걸 배웠어요. 아, 얘는 고양이한테 배웠대요. 그러면 나는 걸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아이가 얘기할 거예요. I learned to jump from my friend the dog. I learned to read from my friends the book. 동물한테서만 배운 게 아니고 책한테서도 배웠어요. 책한테 책 읽는 것을 배웠고요. I learned to play from my friends at school. 학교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노는 것을 배웠어요. 그림 좀 보세요. 아이들 그림 하나하나 보면은 머리 당기고 발 잡아 당기고 장난치고 또 개구리가 들고 있고 재밌는 모습들이 많아요. 아이들하고 이야기하세요. And I learned to love from a friend like you. 여기 제일 마지막 장, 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너 같은 친구들한테서는 사랑하는 것을 배웠어. 그래서 책은 이런 패턴으로 계속 반복돼요. 그래서 책을 천천히 엄마랑 아이랑 이렇게 이렇게 페이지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읽어주세요. 그리고 이 책을 이렇게 다 끝까지 다 읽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책에 대해서 퀴즈를 하듯이 아이하고 해보세요. 놀이처럼. What do you learn from the dog? 강아지한테는 뭘 배웠어? 그러면 아이가 이 책 계속 반복해서 읽거나 아니면 엄마가 힌트를 주면 나는 jump 배웠어. What do you learn from the horse? 말한테서는 뭘 배웠어? 그럼 아이가 run 이렇게 대답할 수 있고요. What do you learn from the gorilla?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만 딱 보면서 What do you learn from the gorilla? 고릴라한테는 뭐 배웠어? 그러면은 발차기 벅 하면서 kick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책을 쭉 pattern book이기 때문에 읽으면은 이렇게 그 동사와 뒤에 나왔던 명사가 아이가 저절로 매칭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퀴즈 풀듯이 이야기 퀴즈 풀듯이 엄마랑 같이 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책 읽다 보면은 단어가 이렇게 explore 이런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walk 이런 거는 쉬운데 이 explore 같은 거는 아이가 배우기 너무 어렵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walk는 쉬운데 explore는 어렵다는 것은 어른들이 생각이고 우리가 이 단어들의 레벨을 나눠 놨을 때 그래요. 아이들은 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같이 배우면은 walk나 explore나 똑같이 느껴요. 그래서 뭐 jump, 아, 얘는 점프다. 아, she jumps, 점프하네. 얘는요, explore, 탐험을 하네. 그래서 동화책을 읽으면은 이 jump라는 단어나 explore 단어나 똑같이 아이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똑같은 걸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게 단어도 확장을 하세요. 자, 그리고 My Friends는 다 읽고 나면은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기도 참 좋은 책이에요. 엄마도 너의 친구가 될 수 있지. 엄마한테는 어떤 장점이 있어? 어떤 걸 배워? 그럼 다른 친구는 너한테서 뭘 배울 수 있어? 그래서 우리 이 책에서 나온 것처럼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애기 동생이 있어요. 그러면 나는 애기 동생한테는 I learned to sleep from my baby brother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는요, 엄마한테는 I learned to cook from my friend mom. 엄마한테는요, 요리하는 걸 배웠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책 다 읽고는요, 독후 활동 하는데 제가 이렇게 동사 action verb 동사 worksheet 올려놨어요. 요거 활용하시고 그리고 책 만들기 하면 좋겠어요. 아이들하고 이야기 충분히 나누고 나서 요렇게 I learned to 여기 동사 from my friend blah blah. I learned to love from my friend my grandma. 할머니한테는요, 사랑하는 걸 배웠어요. Something like that. 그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요 페이지 올려놨으니까 요거 복사하셔서 여러 장 만들어서 요렇게 접으면은 책이 되죠. 그리고 여기는 커버 페이지인데 커버 페이지는 아이랑 같이 엄마랑 이렇게 색연필 들고 그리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타로구미 책도 읽고요. 읽고 아, 나 몇 번 읽었어 하면서 스티커 붙이고요. 그다음 내가 만든 책 My Friend도 읽고요. 아, 나 책 몇 번씩 읽었어 하고 여기 스티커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My Friend 활용해 주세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